안녕하십니까. 두솔에서 이 제품을 개발하고 기술 개발 쪽으로 38년이라는 시간 동안 한우물 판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요. 지방에서 많이 오셨는데 아마 오늘 제 강의를 듣고 가실 때는 밥을 먹지 않아도 배부를 거고요. 보통 제 강의를 듣고 나서 일주일 정도는 잠을 못 주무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죄송합니다. 불면증을 만들게 해서. 예, 그래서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들의 어떤 미래를 개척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이제 강의 시간은 주제는 저희가 다 그 카페를 통해서 이렇게 밝혀드렸어요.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 양자 물리학을 기반으로 한 기술인데, 양자 물리학 기반으로 한 이 기술은 대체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해서 우리 기술이 탄생했는지 그게 굉장히 궁금할 거예요. 근데 이 사실 양자 물리학이라는 것은 뭐 하루 이틀 사이에 만들어지는 부분이 아닙니다. 저도 아직까지 38년을 해왔지만은 아주 배움의 단계예요. 예. 그러나 아직까지 이론적으로는 세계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론이 아닌 실용 기술을 개발한 사람이에요. 만약에 제가 이론을 먼저 접했다면은 이 기술 아마 탄생하지 못했을 거예요. 저는 기술을 다 만들고 나서 그때 양자 물리학인 줄 알았어요. 누가 제 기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오, 이건 양자인데 그런 거야? 네. 근데 저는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은 사람 이름인 줄 알았어요. 얼마나 무식해요. 그죠? 제가 하고 있는 것이 양자 물리학을 기반으로 한 기술인데도 저는 그걸 몰랐어요. 아주 무식합니다. 오직 책밖에 안 봤어요. 근데 어느 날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을 했어요. 저는 그 양자 물리학에 나온 그 논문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제가 구현하고 있는 게 그 내용의 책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 우리가 그 책을 권장하는 책들이 딱 나와 있었을 거예요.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그 김상훈이라는 뉴스 앵커를 통해서 와칭이라는 그 베스트셀러 책들을 보면서 양자 물리학이 기초적인 틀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많이 눈을 떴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건 실험 정신이잖아요. 저희 것은 거기서 나오는 것처럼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매직포토, 사진만 찍으면은 다 이루어집니다. 선생님이 커피를 놓고 커피가 부드럽고 맛있으면 좋겠다고 사진을 딱 찍자마자 커피는 아주 부드러운 맛으로 만들어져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도 해요. 소금을 한번 찍어볼까? 소금 한번 찍어보세요. 소금이 어떻게 맛이 바뀌나? 분명히 소금은 짜요. 그죠? 근데 사진을 찍으면 달콤하면서 짭니다. 언젠가 제 지인이 저를 격려하기 위해서 피자를 한 판을 사왔어요. 장작 피자 맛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장작 피자를 가져와서 두 쪽을 딱 내가지고 소리 입에 딱 물었습니다. 근데 먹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런 음식을 뭘 소태라고 그러죠. 너무 짜서 삼킬 수 없는 상황. 근데 실험 정신이 거기서 들어가야 돼요. 잠깐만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딱 찍었어요. 그러고 나서 그거를 한 판을 다 먹었습니다. 왜 먹었을 것 같아요? 분명히 짜서 못 먹었잖아요. 그죠? 근데 사진을 찍으니까 맛있더라는 거죠. 그걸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야 됩니다. 내가 느꼈으니까 저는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지. 어떻게 세상에 사진만 찍었을 뿐인데. 네. 그게 바로 편견이에요. 선입견. 그죠? 여러분들은 오늘은 이 자리에서는 바로 그걸 깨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 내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보면은 거짓말인지 아닌지 바로 나오는데 그걸 가지고 갑을을박, 예? 담론을 따지고, 예? 서로 토론하고 이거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사진만 찍으면은 자동으로, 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과연 진짜 그럴 수 있을까요? 사진만 찍는데 어떻게 그럴까요? 거기에는 원리가 있어요. 양자라는 것은 입자와 파동이 이렇게 중첩되어 있는 겁니다. 동전을 보세요. 우리가 동전 앞면을 딱 보면 뒷면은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안 보이죠. 네. 다시 뒷면을 보면 그 뒷면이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양자는 이렇게 앞뒷면으로, 네, 하나의 몸체인데 같이 있어요. 파동이 우리 눈에 보이나요? 주파수는 우리 몸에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이는 것은 입자적인 부분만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옛날에 저처럼 처음부터 시작을 했던 사람들은 참 많은 저 거짓말쟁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1980년이 들으면서 양자 물리학자들이 노벨상을 막 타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거진 보면은 양자 물리학 이론으로 해서 지금 양자통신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 지금 신문 몇 번만 쳐다보면 양자통신 안 나온 신문이 없어요. 거짓말. 그죠? 그만큼 새로운 기반으로 하는 부분이 왜? 아무 책의 1, 0은 이제 사람들한테 식상해요. 얼마든지 파고 들어가서 그걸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기술은 누가 빼가고 싶어도 빼갈 수가 없어. 제 기술은 양자통신은 아니에요. 양자파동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 기술을 만들었냐, 여러분들이 그걸 기초부터 알아야 돼요. 저 24H365.co.kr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제가 이 기술을 만들어 내온 내용들이 그 자료실에 다 있어요. 그래서 한번 오늘 시간 이후로 가서 집에 가서 한번 보세요. 제가 어떻게 이 기술을 만들게 됐냐. 저는 이 기술이 처음에 물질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광물질을 취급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기능이 나오려면은 이런 광물질이 돼야 되는데, 죄송스럽게도 저는 지금부터 38년 전에 영화 한 편을 봤어요. 근데 그 영화는 공상과학 영화예요. 아마 여러분도 봤고 나도 봤고 이거 안 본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왜? 명절 때마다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스타워즈. 보셨죠? 공상과학 영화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 공상과학 영화가 제 운명을 바꿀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어요. 저는 어려서 몸이 너무 아파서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못했습니다. 제가 출석 일수로 딱 해보니까 초등학교 중퇴더라고요. 출석 일수로만 계산을 해보면은. 근데 초등학교 중퇴다 보니까 결론은 뭐예요? 책을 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정말 상상을 할 수 있는 만화책만 많이 봤습니다. 근데 나이가 그 어린 나이에 많은 책들을 보면서 같이 어울리지는 건 뭐였냐면요. 예. 어느 날 갑자기 그 영화 한 편을 보고 나서 생각이 달라졌어요. 근데 지식을 습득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퍼즐이 딱 맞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그 영화에서 봤던 그 기술을 내가 재현할 수 있을까라는 확신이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언젠가는 몰라도 나는 분명히 이 기술을 만들어서 세상에 내놓을 것이라는 것이 확신이 심어지더라고요. 그게 바로 뭐였냐면은 이따가 교육 시간에 나오는 학원법입니다. 세상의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요, 성공한다는 것을 느끼는 사람은 다 성공을 합니다. 근데 성공할 것을 느끼지 않고 부정을 하는 사람은요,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 성공한 사람들을 다 가서 만나봐서 인터뷰 해보니까 다 그런 방법으로 성공을 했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 기술은 그 영화 한 편에서 어떤 거였냐, 막 광선이 왔다 갔다 하죠. 그죠? 네.
뭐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도 그냥 광선만 딱 쪼이면은 바로 살아나고요. 신기한 일이죠. 거짓말 같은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거짓말 같은 이야기를 제 기술로 승화할 수 있는 방법을 묘색을 하다 보니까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것은 분명히 광물질, 뭐 요즘 어제 텔레비전과 게르마늄 나오더라고요. 게르마늄이 우리 몸에 효과가 있나요?
좋다고 그러던데.
예. 뭐 시뻘건 거짓말이거든요. 알지를 못해요, 사람들이. 근데 여러분 오늘 저하고 교육을 딱 받고 나면은 게르마늄이 어떤 성질을 갖고 있어서 우리 인체에 해롭게 하는지가 다 나옵니다. 우리 죄송하지만 황토가 얼마 좋아요? 우리는 조상들이 황토 썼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예. 천만의 말씀. 알고 보면 황토도 나빠요. 왜 그러냐면 우리 인체는 5가지의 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행이라는 성질이 만들어져 있어요. 왜? 오장육부가 있고 음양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그 응모하신 분한테는 제 제품에 걸작이 있어요. 돈으로 헤아릴 수 없는 걸작. 그게 바로 음양 오행수예요. 그 물을 먹으면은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제가 그렇게만 이야기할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이 이제 드시고 나서 느끼시면 되는 거니까. 거기에는 제가 갖고 있는 20만 개 주파수를 직접 진동을 해가지고 물은 CD하고 똑같아요. 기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생 먹는 물을 줘요. 선생님이 평생 동안 먹으려면 가족까지 평생 동안 먹으려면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요?
어휴, 글쎄.
예, 그걸 제가 공짜로 주겠다는데 이것은 값으로 따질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예, 완전히 틀립니다. 먹고 뿌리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때 우리 기술을 진가를 알기 시작을 합니다. 기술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아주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물질을 통해서 저는 48가지를 합성을 해봤어요. 게르만도 집어넣고 뭐 자수정부터 집어넣고 그거를 옛날에는 이 빵구는 방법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800 메쉬, 요즘은 막 예? 3000 메쉬, 5000 메쉬도 할 수가 있는데 나노 물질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기껏 할 수 있는 게 800 메쉬도 굉장히 곱다고 그러죠. 그런데 다 그거를 소성을 해서 만들어내서 다시 메쉬를 해서 해보면은 제가 원하는 대답이 나오질 않아요.
저희가 원했던 건 뭐냐면은 우리 인체에 활용하면은, 즉 자율신경이 조절하는 물질을 만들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그 물질을 해서 여러 가지의 제품을 만들면은 그 제품은 분명히 잘 돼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만드는 모든 제품 생활에 상당히 우리 몸을 해롭게 하는 위해 파장이 나와요. 우리 전기는 이런 거예요. 태양도 에너지죠. 전기도 에너지예요. 근데 이 전기의 에너지는 수의 에너지로 돼 있습니다. 왜 수의 에너지냐면은 그 안에 들어간 자석이 수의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석이 없으면은 만들 수 있나요, 없나요? 전기를? 네. 우리가 리튬선이 들어가 있고 그 안에 자석이 들어가서 그게 돌아가야 전자장이 일어나고 전자장을 모은 게 전기예요. 맞죠? 그러니까 그 수의 성질들이 우리 오늘 오실 때 지하철 타고 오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지하철을 딱 들어가면 내 몸은 불균형으로 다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지하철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환경 조건이 좀 안 좋아요. 저는 그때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이 물질을 통해서 진짜 이 많은 사람들한테 오행을 줄 수 있는 물질만 만들어낸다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만들었는데 3행밖에 안 나온 거예요. 그래도 그것도 좋다고 막 사람들이 아마 제 걸작품을 주변에서 많이 만났을 거예요. 옛날에 보면 명함에다가 골프 팔찌 같은 거 옛날에 보셨어요? 뭐 골프에서 탁 차고 다니면 뭐 딱 차면은 뭐 비거리가 더 많이 나가고 뭐 그런 거 보셨을 거예요. 두 번째, 명함 위에다가 담배를 올리면 담배가 순해져. 그런 명함 보셨을 거예요. 그게 제 걸작품입니다. 근데 그 물질들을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타일 같은 도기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화장품 그런 데에 좀 많이 들어갔었어요. 근데 제 양심에서 가책을 받는 거예요. 왜? 오행이 나오질 않으니까. 나는 오행이 나오기 위해서 이 기술을 개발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 오행이 나오질 않으면은 결론적으로는 그 기술을 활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 양심상. 그래서 저는 어느 날 제 모든 거를 내려놨습니다. 더 큰 기술을 보기 위해서. 근데 참 큰 돈이 들어왔었어요. 그 물질을 통해서. 근데 그거를 멈춘다는 게 사실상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걸 멈췄습니다. 멈추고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게 바로 뭐였냐면은 어떻게 하면은 물질이 아닌 데서 그런 에너지원을 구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접한 게 바로 주파수입니다.
근데 주파수인데 주파수를 어떻게 만들 거냐, 그게 참 관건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주파수가 한 20만 가지 정도 되는데 제 주파수는 일반적인 주파수가 아니에요. 오행이 나오는 주파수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 주파수를 만들어 보니까 주파수도 똑같이 안 나오는 거예요. 사면간이 나오는데 오행이 나오잖아요, 주파수도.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어느 날 마음도 답답하고 해서 산을 탔어요. 그래서 더덕을 하나 캤습니다. 한 150년 된 것 같아요. 바위 틈에 된 거. 뭐 산삼 정도 가죠. 운이 좋게도 그게 내 눈에 보여가지고 그 주변에서 한 세 뿌리를 캤어요. 그래서 그거를 차에다 딱 싣고, 그때가 한참 여름이에요. 무지하게 더울 텐데 그때는 고속도로가 한번 들어가면은 생지옥이야. 병목 현상에 의해서. 근데 햇빛이 들어오니까 무릎이 너무 따가운 거예요. 그죠? 그런 옛날에 운전을 해봤죠?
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망태기가 있으니까 그 더덕이 들어간 망태기를 나도 모르게 뜨거우니까 무릎 위에다 딱 놨어. 근데 참 신기한 건 뭐냐면 놓자마자 뭔가가 딱 달라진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기분이라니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운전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막히는 거야. 이제는 막 에어컨도 켤 수가 없어요. 계속 앉은 자리에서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죠? 자동차가 퍼져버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에어컨을 끄니까 막 땀은 줄줄 흐르지. 도저히 그런 상황에서 나도 모르게 무릎에 있던 망태기를 제 뒷목으로 가져갔어요. 딱 올려놓은과 동시에 그때 알게 된 겁니다. 어? 여기에 뭔가 있네? 라는 거를 그때 느끼게 된 거예요. 내 몸이 짜자자자 하면서 금방 그 답답했던 마음이 확 풀리는 거예요. 아, 이거 조사해봐야 되겠다. 가가지고 사무실에 도착해서 검사를 해보니까 오행이 나오는 거야. 세상에. 그동안 그렇게 광물질에서 그 오행을 찾으려고 그랬는데 안 나와. 그런데 그 더덕에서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때 아, 왜 식물에서 오행이 나왔을까? 근데 경동시장 가가지고 더덕을 사와서 하니까 안 나와. 왜 거긴 나왔을까? 연도수, 즉 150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 햇빛에 광합성 작용을 해서 얘가 농축을 해놓은 거예요. 알고 보니까. 즉 식물은 뿌리에서 제가 다 만들어본 사명밖에 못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사명을 만들고 태양에서 두 가지를 만들어서 얘가 합성을 시킨 거예요. 나름대로. 그러니까 오행이 나온 거예요. 오행이.
그래서 그때 저는 비로소 기술을 터득을 하기 시작합니다. 생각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찾으러 다시, 아, 식물에는 있구나. 가평 자세에는 오행이 나와요. 근데 영동 호두에 오행이 나옵니다. 근데요, 다른 데서 생산되는 건 안 나와. 그렇게 해서 식물을 보니까 한 40가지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더 연구하니까 한 56가지가 나와. 그렇다면 이 에너지원을 뭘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게 바로 제 기술을 제가 주파수에다 담게 된 동기입니다. 이걸 갖고 있는 주파수와 내가 갖고 있는 주파수를 믹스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나만의 있는 주파수를 만들자. 말은 굉장히 쉬워요. 그죠? 예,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겁니다. 어느 날 왜 음식이 고기가 질길까? 그러는 거예요. 질겨? 그럼 질겁게 질긴 거를 부드럽게 하는 주파수를 만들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파인애플을 집어넣으면은 연육작용을 해서 고기가 부드러워진다는 거예요. 그럼 파인애플 주파수를 오행을 해서 주파수를 만들어서 여기다 삽입을 하면은, 푸드에다 삽입을 하면은 사진을 찍게 된다든지 주파수를 조사하면은 정말 음식이 부드러워질까? 진짜 해봤는데 부드러워진 거예요. 그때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주파수가 20만 가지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는 일이 여기 보면 뭔 소리 좀 나요?
네.
네, 이게 우리 주파수예요. 근데 이 주파수를 다 만들고 나서 이제 나는, 예? 부자가 된 거예요. 마음의 부자는 됐는데 이제 이걸 펼치려고 딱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있어. 이건 디지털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디지털을 내보내면은 아무리 락을 건다고 해도 락을 풀 수 있어요, 없어요? 즉 보완을 해도 컴퓨터의 규제들은 그거 다 풀죠. 풀면 어떻게 돼요? 내 기술이 남의 기술이 돼버리잖아. 그러면 원초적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맞죠? 우리가 소프트웨어 <laughs> 기술을 만들어가지고 막 주변에 주잖아요. 근데 이거 불법을 막 쓸 수 있잖아. 즉, 그 소프트웨어 기술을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을 만들지 않으면은 결론은 저는 시장을 키우는 게 아니라 내가 시장을 내놓음과 동시에 망가뜨리는 부분이 돼요.
저는 한마디로 환장하겠더라고요. 눈에 보이는데 내놓지를 못하는 거야. 네. 간단해요. 소리 파일로 해서 mp3 시계에다가 딱 도구하면 되는 거예요. 금연을 한다. 주파수만 딱 키우면은 일주일 정도면은 보통 저 같은 경우는 10일이면 담배를 끊었거든요. 얼마나 좋아요. 사람한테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잖아. 즉 내가 원하는 모든 주파수를 거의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담기만 하면은 얘가 플레이하면은 내 몸을 좋게 해주는 거예요. 건강해지고 좋잖아요. 근데 그 기술을 넘과 동시에 해킹이 되면은 저는 자금력이 적을 거고 자금력이 큰 사람은 더 키울 거 아니에요. 그죠? 답답하잖아요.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묵혀놓는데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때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이 기술을 담아도 남이 도용하지 못하는 기술만 만들어낼 수만 있다면은 나는 될 것 같아. 그게 10년이 걸렸어요. 10년. 그 기술을 만드는. 근데요, 기술은요, 찰나에 만들어져. 찰나에. 어떤 분하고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만들었어요. 오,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오! 그래서 딱 19일 만에 그 소스 아닌 소스를 줬어, 그 사람이. 네. 그동안 그 수많은 일을 해도 실패를 했던 것이 그 사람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우리 연구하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대화하다가 이렇게 강의하다가 오늘은 갑자기 필이 딱 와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제걸 재현했는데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들게 돼요. 그게 바로 뭐냐? 홀로그래피 칩이에요. 네, 제 기술입니다. 홀로그래피는 있어도 칩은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걸 개발한 것이 바로 제 기술입니다. 이 홀로그래피 칩은 원격으로 조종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 주파수를 보내면은 그 주파수가 그 똑같은 닮은 꼴을 찾아가는 겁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우리 기술을 이해하는 부분으로 접어드는 겁니다. 왜 사진을 찍으면은 커피가 부드러워지고 고기가 부드러워지고 안경이 밝아지고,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체험을 해보는 분들이 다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안경을 딱 보면서 어디 체크 한번 해주세요. 했을 것 같아요? 안 했을 것 같아요? 네. 딱 찍어서 딱 주니까 오! 정말 시원하네. 네.
왜 그럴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이 양자 물리학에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가 그 동영상을 띄우는 게 있어요. 원격 전송에 대해서 띄워놨습니다. 지금 그 동영상으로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143km까지 성공한 걸로 나와 있어. 근데 저희는 143km가 아니야. 우주 어디든지 다 가능하고요. 지구 반대편에 있어도 다 가능해요. 제가 직접 실험을 했습니다. 예. 그랬더니 창원에 전화가 왔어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짜장면 찍을 테니까 사진을 보낼 테니까 그거 가능해? 가능하죠. 그래서 짜장면 집에 가서 짜장을 딱 찍었어. 그래서 보내왔거든요. 보내와서 제가 뭐를 했어요? 그냥.